할렐루야. 룻기와 함께하는 사랑의 실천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룻기서 이 장 십일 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은 사랑의 실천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믿음의 선택과 순종입니다. 악을 선택하면 악을 쌓아가는 인생을 살게 되고 선을 선택하면 선을 쌓아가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불의한 자는 계속 불의하게 하라, 의를 행한 자는 계속 의롭게 하라 라고 주님은 마지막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처럼 우리의 인생은 믿음의 길을 선택하고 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삶입니다. 나오미의 신앙과 인격이 이방 며느리 룻에게 미친 영향은 아주 컸습니다. 그래서 결혼 생활 얼마 되지 않고 남편을 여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내가 가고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신이 나의 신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심지어는 어머니가 묻히는 곳에 죽는 곳에 나도 그곳에서 묻히겠다. 죽음까지도 그 이후까지도 함께 가기를 원하는 것은 사람이 시켜서 되는 일이 아니라 인격적인 감화, 신앙적인 그런 모범을 통하여서 보여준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전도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과 인격으로 사랑을 나타내는 그런 실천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 삶에서의 신앙의 모습이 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베들레헴에 돌아온 나오미와 룻의 삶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들이 돌아온 때는 다행히도 보리 추수가 시작할 때였습니다. 이방 땅 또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이 룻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보리 이삭을 줍기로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율법의 은혜로 추수 때에는 가난한 사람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들이 이삭 줍는 것이 허락되었습니다. 룻은 남의 밭에 보리 베는 달을 따라가면서 이삭을 줍는 것이 그의 하나님을 그 시어머니를 섬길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우연히 엘리멜렉, 자기 시아버지의 이름이죠. 엘리멜렉의 친족, 그러니까 시아버지의 친, 친족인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다. 우연입니다. 발걸음이 그곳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우연일지라도 하나님에게는 우연이 없습니다. 날아가는 참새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앞에서 우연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마침 사 절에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우연히 마침이 겹쳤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주님의 말씀을 떠나서 되어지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의 특별한 날이다, 준비된 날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 만나는 사람들, 사건들, 일들, 시간, 장소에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고 있는 그 기도의 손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을 통하여서 믿음의 길을 오늘도 선택하면서 가는 길입니다. 보아스의 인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한 자들과 샬롬의 인사를 나누죠. 여호와로 인한 격려와 축복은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고 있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 원하노라. 주인과 베는 노동자들과의 그런 형식적인 인사가 아니라 정말 마음에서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주인이지만 이렇게 베는 자들의 수고에 감사할 줄 아는, 그리고 그 또 노동하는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그렇게 함으로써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은혜와 평강을 주셔야만 됩니다. 이제 그는 이 일하는 사람들을 둘러볼 때 낯선 옷 그리고 낯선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가 누구인가 라고 물었더니 일하는 자가 바로 모압 땅에서 온 나오미의 며느리 룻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보아스는 관심이 있었습니다. 배려가 있었어요. 팔 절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내 딸이란 것은 이렇게 나이 든 사람이 나이 어린 사람에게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이삭을 줍는데 그 베는 곳을 따라가면서 다른 곳으로 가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관심을 갖지 않아도 아무런 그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 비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가 하지 않아도 될 충분한 사랑을 헤세드라고 이야기하죠. 인애를 베풀고 있는 것이죠. 이방 여인이 불편하지 않도록, 또 텃세 부리지 않도록, 위협하거나 겁탈하지 않도록 할 뿐만 아니라 물을 마실 것을 지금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보아스가 베푸는 친절, 하지 않아도 되는 충성스러운 사랑을 우리는 헤세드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룻의 진실한 겸손과 감사의 모습을 우리는 십 절에서 보게 됩니다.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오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룻이 엎드러져서 그렇게 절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방 여인입니다. 그래요. 자기가 이곳에서 머무를 때 어떠한 존재인지 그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게 어떻게 이와, 이와 같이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룻기에는 대화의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총 팔십오 절 중에서 사십오 절이 대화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친, 우리에게 친근감 있게 다가오는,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의 일상적인 삶이 하나님의 성경에 기록된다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대화 하나하나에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아스는 룻이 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고 들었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하기 원하는 것이에요. 십일 절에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남편이 죽었으면 그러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죠. 그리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 아무런 소망이 없는 시어머니에게 행한 일, 지금 여기서만이 아니라 그 모압 지방에서 또 이사 오면서 그 과정 과정을 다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시어머니에게 행한 일, 지속적인 선한 일입니다. 헤세드입니다. 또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자기의 친부모, 자기의 친고향, 친, 어, 자기의 신, 신을 떠난 것이죠. 알지 못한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자, 나오미의 이 룻의 행한 것을 지금 보아스가 알았고 사람들도 알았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 살펴보시고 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삶, 억울한 일, 은밀한 일, 범사에 남이 알아주지 않는 일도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지켜보시고 인정하시면 우리는 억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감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힘이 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살피고 있습니다. 지금 보아스가 이 이방 여인 룻이 행하는 일, 룻은 전혀 그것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행한 일들은 지금 사람들에게 전달되었고 보아스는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축복을 빌어줍니다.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나오미보다는 좀 더 확장된 구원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오미는 비록 사랑하는 자부들이었지만 자기에게 소망이 없음을 알고 너희는 너희 백성과 너희 신에게로 돌아가라 라고 그렇게 며느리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보아스는 하나님께 돌아온 자, 개종한 자, 누구든지 그리스도에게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포괄적인 이방인에 대한 선교, 이방인에 대한 구원의 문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모압 여인뿐만 아니라 개종하는 사람 누구든지 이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온 자는 은혜를 입는다라고 하는 이 사상을 통하여서 구약에서도 분명한 복음이 열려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이 보아스는 관심이 있었고 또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단순한 그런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그 마음을 담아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룻의 겸손함을 보세요. 십삼 절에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왜 그래요? 이방 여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얼마나 이방 땅에서 차가운 멸시와 또 남편을 잡아먹은 그런 결, 그 사람들로 소문이 나겠죠. 그와 같이 이 가정은 망했다라고 하는 그런 남자들 세 명이 다 죽어있는 가정이잖아요. 그런, 어, 사람들의 비방이 더 무섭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 상처받은 마음에 기쁘게 하는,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우리의 말이, 믿음의 말이, 세워주는 말이 얼마나 상처받은 사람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정말 이 따뜻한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아주는, 어, 갚을 수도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이죠. 룻의 그런 행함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낮아지면서 나는 오히려 내가 해야 될 것을 할 뿐입니다. 그렇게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이 룻의 겸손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보아스는 그녀를 점심 식사에 함께 초대합니다. 십사 절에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섰으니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을 함께 식사하도록 그렇게 하고 어, 또 먹을 양식을 제공해 줌으로써 룻이 이방 땅에서 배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풍성한 사랑의 나눔인지 모릅니다. 낯선 자, 이방 여인에게 베풀어진 만찬, 그 먹는 것도 감사하지만 그보다 무엇이 더 중요했어요? 그 대접하는 마음이었죠. 그 마음, 배려하는 마음, 그 마음이 이 룻의 마음을 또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따뜻하게 그렇게 해줍니다. 사랑이 식어진 곳에 사랑을 심어가는 성도들의 모습이죠. 그리고 식사가 끝나고 그는 또 곡식을 베는 소년들에게 말하기를 꾸짖지 말고 그녀에게 곡식을 조금씩 흘러서 빼서 오히려 줍도록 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녀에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책망하지 말란 말이죠. 이방 여인, 그리고 어, 그녀에게 이와 같이 어, 다른 사람들에서 어, 비난하고 또 그렇게 책망하지 말라. 십육 절에 또 그녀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녀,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오면서 주울 때 어, 일에 방해된다, 거들친다 라고 그렇게 하지 말고 뽑아주고 그리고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이 보아스의 사려 깊은 사랑의 실천이 얼마나 이 룻의 마음에 깊게 새겨질 수 있는지 오늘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은 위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위에서부터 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받은 자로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 사랑이 흘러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큰 사랑을 받았으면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이 바로 오늘 성도입니다. 그 사랑을 흘러가게 하라. 그래서 나로부터 사랑이 흘러가도록 오늘 내가 분에 넘치는 사랑, 내가 하지 않아도 되지만 베푸, 베푸는 친절한 사랑, 오리를 가게 했더니 십리를 가는 그 사랑, 오늘 관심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에게 관심을 주고 또 그를 배려하고 그에게 축복해주고 그를 식사에 초대해주고 그에게 또 먹을 양식들을 주는 이런 보아스의 헤세드, 충성된 사랑입니다. 그렇게 사랑을 심으면 사랑이 쌓이게 되는 것이죠. 룻이 이런 사랑을 했습니다. 시어머니에게 그렇게까지 하지 않고 자기 동서처럼 돌아가도 됩니다. 그런데도 돌아왔고 그의 어머니가 가는 곳까지, 그리고 어머니를 위해서 지금 이방 땅에서 이 곡식을 줍는 일까지 마다하지 않고 그는 하고 있는 그런 섬김의 사랑 헤세드를 보였더니 그는 보아스로부터 이 헤세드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나눌수록 풍성해지는 것이고, 그래서 먼저 사랑함이 우리 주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의 삶입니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되 피차 사랑하라. 너희는 서로 복종하라. 누가 먼저가 아니, 누가 먼저 하느냐가 아니라 내가 먼저, 먼저 서로 서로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이제 실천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죽은 믿음과 같습니다. 신앙의 인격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보이지 않는 연약한 나오미의 그런 입장에서 경제적으로 내세울 곳이 없고 아무것도 소망이 없어도 그의 신앙의 영향력을 받아서 인생을 방향을 바꿔버린 룻처럼 오늘 또 이와 같이 우리의 삶에서 세워져야 될 것은 인격의 변화가 없는 신앙생활은 무용지물입니다. 백 년을 믿어도 인격의 변화가 없으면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지를 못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믿음 따로 또 신앙 따로가 아니라 삶 따로가 아니라 삶은 믿음을 드러내는 현장이고 사건이고 또 장소이고 시간입니다. 섬길 수 있음이 복입니다. 기도로 섬기든지 또 선한 격려로 섬기든지 따뜻한 인사로 또 사랑의 편지와 향기로 우리의 마음을 그리스도에게 이미 큰 사랑을 받은 사랑, 아무도 사랑하지 못할 만큼 가난한 사람도 없습니다. 또 사랑받지 않아도 좋을 만큼 부자도 없습니다. 사랑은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으로 오늘 우리의 삶에 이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의 실천을 써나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구체적으로 이루어져 갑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삶들은 특별한 날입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눈이, 하나님의 귀가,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오늘도 사랑을 작은 사랑에서부터 실천해 나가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선을 쌓아서 선으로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인생 특별한 주님의 사랑인 것을 감사합니다. 내게 주신 사랑으로 오늘도 나도 충성되이 이런 헤세드의 사랑, 인애를 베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인생에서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주는 귀한 믿음의 사람, 축복의 통로들, 사랑의 통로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는 대로 거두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날에 자랑할 것이 있는 그리스도의 은혜와 영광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 특별한 날입니다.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복된 우리의 남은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